안녕하세요. 경매하는 복덕방TV. 저는 주인장 스텔라입니다. 오늘은 강북구 미아동 북서울 꿈의숲 옆에 있는 롯데캐슬 아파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이 년 타경 일공구일육입니다. 어, 강북구 미아동에 있는 롯데캐슬 백구 동 칠 층입니다. 어, 대지권은 오십칠 점 삼구 제곱미터 십칠 점 삼육 평, 건물의 면적은 팔십사 점 구팔 제곱미터 이십오 점 칠일 평입니다. 감정가는 십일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이 회 유찰되었고요. 칠억 사천이백사십만 원, 십일월 십사일 날 입찰 예정입니다. 어, 복잡한 권리관계는 없는 듯 하나 그래도 권리관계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십이억 칠천이백만 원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고 채무자가 지금 거주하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아파트 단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어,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여기가 이제 북서울 꿈의숲 바로 옆에 있는 단지다 보니 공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입주민들한테 여쭤보니까요, 이 아파트 단지는 은퇴하신 분들이 살기가 아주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네, 꿈의숲 롯데캐슬 아파트 위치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단지는 여기에 있고요. 그 옆에 북서울 꿈의 숲이 바로 있습니다. 어, 만약에 자녀를 키우시는 분이시라면 초등학교는 단지 길 건너 좀 걸어가시게 되면 송중초등학교 있고요. 어, 좀 단지 아래쪽으로 가시게 되면 창문여고, 미아사거리 쪽에 영훈초등학교, 영훈국제중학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이제 은, 병원을 이용하시게 된다면 아파트 단지 버스를 타고 가셔서 미아 사거리역 가시거나 아니면 미아 사거리 쪽에 이제 병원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단지 내부는 굉장히 조용하고요. 공기도 너무 맑고 그리고 새소리가 들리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지하 주차장 통해서 커뮤니티 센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 실내 골프장, 피트니스 클럽, 어린이들이 이용하는 북카페, 그리고 시니어 클럽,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네, 단지 실거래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오늘, 어, 전용 면적이 팔십사 점 구팔 제곱미터이기 때문에요. 팔십사 점 구팔로만 저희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올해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직거래였습니다. 칠억 팔천만 원, 그 십오 층이 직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사월 달에, 어, 칠억 오천오백만 원, 그리고 이월 달에 구억 구천만 원, 일월 달에 팔억 이천만 원 거래되었습니다. 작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작년에는 십일월 달에 팔억 원이 구 층이 거래가 됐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예, 해제가 됐다고 취소가 된 걸로 확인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십이 층이 십일억 삼천오백만 원, 팔 층이 십일억 칠천, 칠천만 원, 십 층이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팔월 달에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는 십 층이 십일억 오천만 원, 십이 층이 십억 칠천만 원. 저희 오늘 저희 층수는 칠 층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에 일 층이 십억 삼천만 원, 이십, 어, 십사 층이 십억 육천오백만 원, 십 층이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는 사 층이 구억 구천구백만 원, 오월 달에는 삼 층이 십억 칠천오백만 원, 이월 달에는 십 층이 십억 오천만 원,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는 오 층이 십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전월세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전월세 거래입니다. 올해 시월 달에 이 층이 오억에 거래되었고요. 어, 예, 이억이 내려갔네요. 그리고, 어, 시월 달에 오억 이천만 원, 이것도 종전 계약금은 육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으로 내려갔고요. 그리고 또 사억, 사억 삼천만 원에서 이제 오억으로 상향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어, 사 층이 사억 오천백오십만 원에서 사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지금 갱신이 되었습니다. 어, 올해 구월 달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삼 층이 육억 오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으로 되었고요. 그리고, 어, 칠 층이 오억 원, 육 층이 오억 천오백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팔월 달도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팔월 달 전월세 거래 시세 보고 있습니다. 동일한 평수 사십팔 점 구팔 제곱미터로 지금 보고 있고요. 십일 층이, 어, 원래는 사억 사천육백이십오만 원에서 사억 육천팔백오십오만 원으로 갱신이 되었고요. 십구 층이 신규로 사억 구천만 원, 그리고, 어, 십구 층이 원래는 사억 천에서 오억, 그리고, 어, 사 층이 신규로 사억 칠천만 원, 오 층이 육억 오천에서 오억 이천만 원, 지금 전세 가격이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층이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된 내역 확인되고 있습니다. 칠월 달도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층이 신규로 사억 팔천만 원, 십이 층이 신규로 오억 이천만 원, 어, 사 층이 동일하게 사억 삼천만 원, 십삼 층이 사억 오천에서 오억으로 상향됐고요. 그리고 사 층이, 어, 오, 오천에, 아, 예전에 오천에 백사십에서 오천에 백오십으로 상향이 됐고, 어, 십일 층이 칠억에서 오억으로 갱신이 되었습니다. 어, 전세 가격은 내려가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백구 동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네, 건물의 개방도 보시게 되면 칠백이 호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발코니, 거실, 주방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꿈의 숲 롯데캐슬 입찰 명도 문의는 공일공 이이칠삼 오공팔팔로 언제나 연락주세요. 통화가 안 될 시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저는 경매하는 복덕방티비 주인장 스텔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